오늘 경기 시구와 시타는 그룹 라잇썸의 초원과 나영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잇썸 나영
초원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좋은 기회로 삼성 라이온즈 시구 시타를 맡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 선수분들 다치지 말고 경기 끝까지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희 아버지가 여기 팬이셔가지고 혹시 이따가 사인볼 받아도 돼요? 그 원태인 선수님.
아, 좀 이따 지도해줄
진짜요? 네. 저는 제가 숙소 사니까 아빠가 팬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갑자기 사인볼 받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친구가 받아달라는 줄 알고. 근데 나 좀 부끄러운데 이랬더니 아빠가 사실 팬이야 이러셔가지고 아빠가 야구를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삼성 라이온즈 팬인지 진짜 이번에 처음 알아가지고 아빠도 초대했어요. 선수분들한테 열심히 배울 예정입니다.
헐, 우리 이름 있어.
나는 그냥 나영인데 넌 한초원 했네?
맞아.
어때요? 좀 잘 어울리나요?
오늘 좀 청량하게.
이 라이온즈와 잘 어울리는 색으로 입고 왔어요. 짠!
너 왜 일 번이야?
저는 깊은 뜻이 있는데요. 삼성 라이온즈가 항상 일 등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일 번을 했습니다.
<laughs> 저는 공이 년생이어서 공이를 했어요.
오늘 혹시 먹고 싶은 거 있나요?
저희 회사에 또 같이 오신 언니 중에 삼성 라이온즈 광팬이 있거든요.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닭강정이 그렇게 맛있대요, 여기가. 전 치킨보다 닭강정을 좋아하는 파여가지고 떡볶이도 맛있대요.
맞아.
그리고 슬러시? 음. 그러면 슬러시 한 잔 딱 해주고 맛있겠다. 응원 또 열심히 하고. 이제 선수님들한테 제대로 배울 예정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방금 여기서 야구했어요.
오.
살짝 위로 보고 있는다라고 생각하고 들고 그다음 이제 딱 약간 위에 보고 있어요. 그래야 멀리 좀 있어요.
오.
땅바닥으로
세레모니 특별한 거를 알, 알려주신다고 여기서.
처음에 딱 준비할 때 한번 해주시고 팀 세레모니가 아! 왕관 하고 그대로 왕관.
막 틀릴 일은 없겠죠?
틀려도 괜찮습니다.
<laughs>
시작 한번 서서
이렇게 있어요.
어, 내가 가르쳐.
아.
이거 내가 이거 해야 된대.
하고 그, 그 다음에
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기다리고 나의 퍼포먼스야. 엥 하고 멋있다.
아.
여기까지.
아, 이상한 걸.
어, 이거 지금 퍼포먼스잖아.
좋다.
완벽하다, 완벽하다.
어.
감사합니다.
백 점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나도 떨려. 아빠, 아빠 나 성공했어.
감사합니다.
시구자 보고.
네, 한참 한참 막 보고 있다가
바로 나왔어요.
뭐 하고 왔냐 지금?
바로 나왔다니까.
뭘 바로 나왔죠? 복도에서 뭐 했어?
뭐 했어? 바로 나왔다니까요.
야, 얘 복도에서 뭐 하고 있었냐?
바로 나왔잖아.
지켜보고 있었죠.
맞지?
승민이 형.
뭘 지켜보고? 아이,
어땠어요, 승민이 형? 승민이 형.
바로 왔다니까. 아, 진짜 바로 왔어.
아, 맞지, 찬성.
아, 진짜 바로 왔어.
그럴 수 있죠. 저는
아니, 그럴 수 있는데
찬성이 뭐 하다 왔어?
저 사진 찍고 왔습니다.
나 얼마나 솔직히 얘처럼 거짓말 안 해. 얘는.
아, 그럴 수 있는데 저 바로 왔다니까요, 진짜.
아니, 니 저기 서 있었잖아.
아, 뭔 소리야.
호성이 형이 직장에서 찍은
그러니까 솔직하잖아, 이렇게.
나 진짜 솔직한 거라고요. 와. 아무도 안 믿어준다.
아유, 나 까볼까? 저 일을 찾아서.
억울하다, 억울해. 얘가 얘가 진짜.
밥 이제 정해서. 어, 뭐 할 거야? 조건 한번 얘기해줘.
아, 왜 호성이가 없지 했는데 와.
봐봐, 착하게 산다면서 지금 또 애들 몰아가고. 야, 호성이처럼 바른 애가 어딨어.
오늘 저희 라잇썸이 응원하다 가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팬 여러분, 오늘 경기 시구시타를 해주신 초원과 나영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억하라 우리는 일 번 타자, 육 번 타자,
세상 삼성 라이온즈여 기억하라 우리는
삼성! 감사합니다.
아하! 아, 좋아요. 자, 참, 참, 과연 굿즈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세 분 모두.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인플루언서 다샤 타란입니다. <laughs> 한국에 온 지 거의 삼 년 됐어요. 일 년 전에 한국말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좀 늦게 배우기 시작했어요. 음, 요즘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배우고 있어요.
혹시 야구장 처음 와보세요?
네, 처음 와봤는데 너무 떨려요. 한국에 와서 야구를 보기 시작했어요. 진짜 재미더라고요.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 번호는 저는 지금 스물다섯 살이에요.
어, 이십오 번?
<laughs> 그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포즈, 아니 포즈, 스텝, 그리고 포즈. 아, 아, 오늘 예쁘게 할게요. 너무 생각보다 진짜 힘들었어요. 몸이 아직도 다 아파요. 운동을 좋아해요. 저는 복싱하고 수영도 하고 배드민턴도 하고 웨이트도 해요. 근데 야구에 좀 빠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저도 야구 좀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네.
한국어 잘하시네요. 던진 거 볼게요.
네, 연습 열심히 했어요.
오,
근데 잘 할 수 있는지 몰라요.
잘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laughs> 오, 잘 못했어요.
이쪽 이렇게 들거든요.
네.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조금 더 옆으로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고. 네, 지금 이 왼쪽 팔도 이렇게 같이 뻗어주고 하나, 둘, 네 하고 딱 던져요. 네. 오. 어, 네, 맞아요.
오이. <laughs> 네.
퍼펙트 안 나오면 못 끝냅니다.
네.
오.
진짜요?
네. 이렇게만 던지면 돼요. 이게 내가 하는 건데. 그 블레오 있거든요. 멀리 데리고 가거든요. 멀리 데-, 갔다가 지금 거리만큼 다시 앞으로 와야 돼요. 요즘 시구하시는 분들이 제가 여기서 가르쳐 드렸는데 저기 멀리서 해가지고 자꾸 땅에다가 꽂고 가시거든요.
아.
그럼, 네, 그러면 안 되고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와서 던져야 돼요. 그리고 저희 세리머니 있거든요. 왕관 세리머니.
아, 이거요. 네.
이 엣지 줘야 돼요. 엣지. 네, 네. 하고 세리머니 딱 해줘야 돼요.
어, 하고?
네, 하고 세리머니 딱. 오, 맞아요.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세계 몇 등?
이 등.
세계 이 등?
감사합니다.
세계 이 등이에요?
네.
오.
아, 부끄러워.
삼성 라이온즈 오늘 화이팅 하세요. Good luck. 사랑합니다. 오늘 진짜 이길게요. <laughs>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다샤 타란입니다. 오늘 삼성 라이온즈 시구를 되게 해서 너무너무 좋아요. 영광입니다. 오늘 꼭 이깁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자, 우리 연습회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오, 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야. 자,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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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굿즈 세트 축하드리겠습니다.
삼성 라이온 우리는 워, 워, 삼성 라이온 우리는 워, 워, 삼성 라이온.
자, 이제